적의 위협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고 각종 재난이 발생할 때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위험의 현장에는 항상 군인들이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인생의 황금기를 나라에 헌신해온 그들 중 대다수는 제도적인 문제로 40살의 이른 나이에 전역을 해야만 합니다. 이들은 오랜 군생활에 따른 경력 단절로 인해 취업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제대군인의 성공적인 사회복귀, 이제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할 때입니다. 남다른 리더십과 책임감이 뛰어난 제대군인을 여러분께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